말 안 하고 그냥 넘어가려고 꾹꾹 참았는데 이번에는 좀 한마디 해야 되겠습니다. 이게 지금 게임이 거의 뭐 산으로 가고 있어요. 제가 있는 위치 고대 도시 나루트입니다. 근데 이게 전부 다 매크로예요. 어, 과연 지금 실유저가 얼마나 될까라는 생각을 하고 어, 밑으로 내려가 보면 정예가 뜨는 위치까지도 매크로들이 다 침범을 했어요. 그래서 일반 유저들의 상향에 위태로워졌습니다. 그래, 뭐 매크로 다 못 잡는다라고 합시다. 그럼 절대자의 벌판에 있는 매크로들은 어떻게 할 거예요? 제가 진짜 수많은 리니지 유의 게임을 해봤지만 필드의 최종 사냥터 절대자의 벌판에도 매크로 밭입니다. 어, 제가 여지껏 했던 게임 중에 고위 사냥터에 매크로가 진출할 수 있는 게임은 없었어요. 지금 녹변이면요. 녹변이면 지금 최고 사냥터까지 다 사냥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. 실제적으로 돌아다녀 보면 유저를 굉장히 찾기가 힘들고 파템을 풀었기 때문에 유저들은 거의 던전에 가 있습니다. 뭐 이거 지금 기계랑 게임하자는 건가요? 그 다음에 랭커들은 매크로들을 쓰고 있죠. 자, 제가 좀 쉬는 동안에 이제 거래소를 보시면 어, 내격의 활이 거의 두 배 가까이 떨어졌어요. 게임사가 직접 거래소의 시세에 개입을 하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했는데 업데이트로 직접 게임사가 거래소를 개입을 해버렸습니다. 그러니까 아이템 가격이 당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고요. 파란색 아이템을 풀었다고 하더라도 그 친구들이 그렇게 돈이 되진 않아요. 그래서 지금 어, 상점에서 이 티끌 패키지랑 정수 패키지를 그냥 팔고 있어요. 팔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판다는 얘기가 됩니다. 그럼 보스를 잡고 이러는 이유가 없어요. 뭐 전설 몇 명이나 든다고요. 지금 거의 한계점이 왔고 이 밸런스적으로도 녹변신들이 최종 사냥터까지 간다는 건 이건 뭐 어처구니 없는 일입니다. 거의 게임에다 신경을 안 쓰고 있다는 얘기죠. 거기다 이제 십일월 달에 업데이트를 한다라고 소식을 띄워놨는데 이것도 참 웃겨요. 자, 여기 보시면 기사가 떠 있습니다. 어, 기자가 먼저 지금 뭐 기사를 띄워서 대규모 레이드가 생긴다. 그리고 스팟전이 생길 것이다. 기사로 먼저 나왔어요. 근데 공식 커뮤니티 도대체 왜 만들어 놓은 겁니까? 아, 공식 커뮤니티에서 빠른 소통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거 아니에요? 공식 커뮤니티는 이런 정보들을 찾아볼 수가 예전부터 없었는데 기사로는 벌써 떠 있어요. 뭐 거의 운영에 손 놨다고 봐도 과언이 아닌데 제가 웬만하면 그냥 참고 그냥 넘어가려고 했는데 이거 웹젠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닙니까? 무슨 구십 년대 운영을 하고 있어요. 지금 시대가 이천이십 년대입니다. 이천이십 년도에 맞게 유저들과 소통을 하고 게임을 발전시킬 생각은 안 하고 지금 뭐 거의 게임 망틀이 탔습니다. 이거 호흡기 못 달아요. 솔직히 이거 누가 와도 호흡기 못 답니다. 어, 뭐 저도 호흡기 못 달 거라고 판단이 들어요. 하지만 제가 r2m 할 때까지 최선을 다한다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뭐 이거 지금 노답이에요. 노답.